이별 후 전부 차단당했을 때 반드시 해야 할 행동. 이별했는데 전화도 메시지도 에스엔에스도 전부 차단당하셨나요? 이럴 때일수록 대응은 조심스럽게 해야 합니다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당신의 사랑이 이뤄집니다. 전부 차단당했다면 지금은 움직일 타이밍이 아니라 멈출 타이밍입니다. 첫째, 왜 차단했는가 보다 어떻게 보여야 하는가를 생각하세요. 감정적으로 달려들면 상대는 더 멀어집니다. 차라리 침묵과 거리두기가 신뢰 회복의 시작입니다. 둘째, 차단은 상대의 방어입니다. 그 벽을 억지로 뚫으려 하지 마세요. 차단 영원한 거절이 아니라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셋째, 나를 잘 살피고 회복하는 루틴에 집중하세요. 내가 바뀌지 않으면 상대가 다시 돌아봐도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습니다. 바로 지금 자신을 매력적으로 만들 최고의 기회입니다. 당장은 연락이 끊겼지만 이미지 회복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